실피드 저그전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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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실피드 저그전 이번 ladder 신맵이죠? 근데 이 맵 같은 경우는 저도 뭐라 하지? 많이 안 해봐서 아직 좀 깨달아야 하는 그런 느낌의 맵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군 계속 뽑아주시고 가볍게 barrack 더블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맵이 좀 평지, 언덕이 아니라 평지다 보니까 뭐 선 spawning pool, 앞마당보다 spawning pool을 빨리 가는 빌드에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조건 빵카를 지어야 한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러쉬 거리가 이렇게 앞마당에서 출발할 때 좀 거리가 있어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5시 갈 때가 더 먼 것 같네. 뭐야? 뭐야? 뭐죠? 일단 대기할게요. 뭐야 이거? 얼랭 뭐야? 뭐야? 뭐야, 풀렸다. 일단 걱정되는 마음으로 물음표 날려주고, 인구수 9대 서플. 아, 미스 걸리셔서 무슨 일이 있나? 9서플 지어주고 barrack은 11barrack 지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9서플에 11barrack, barrack 더블에 정석 중에 정석 이렇게 하고, 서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 이 맵을 좀 독특하게 합니다. 서치는 13서치, 13서치, 14서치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실 overlord 12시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보내가지고 확인할 수 있거든요. 한 이쯤 와 있겠네요. 하고 실피드는 거의 제가 15컴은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에. 입구 아예 안 막히네. 12시. 왜 이렇게 빨라? 벌써 여기까지 왔다고? 와, overlord 되게 빠르죠. 이 말은 뮤탈도 빠르다는 거예요, 맵 자체가. 이거는 15컴보다는 그냥 뭐야, 가스 보러 오는 거야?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4드론 아니면 9드론이거든요? 잠깐만요. 아니네. 12 앞마당이네. 뭐죠? 뭐죠 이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파고, 가스 지금 35초에 들어갔죠? 2분 55초에 lair가 올라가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이거는 larva를 안 남겼기 때문에 한번 2마리 때 찔러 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2마리 찌르기 살짝 안 되네. 지금 larva를 안 남겼기 때문에 2마리 때 찔러보고 정상적으로 lair 올라갔죠? 2분 58초. 이러고 barracks 하나 더 늘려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verlord 원래 안 보일 때 가야 하는데, 어? 아니죠. 마린은 계속 뽑아주세요. 지금 빼야 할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봤을 때 마린을 뺍시다. 이거 저글링이에요 이거는. 이러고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투저글링? 이러면 마린 바로 출발. 마린 바로 출발할게요. 이거는 컨트롤 좀 하면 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카데미 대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오지 말라고 SC 들어가기. 이러고 아카데미 늘려주고 command 한 1250대 앞마당에 일꾼 보내주고. 저 저글링인 것 같은데? 자마린 찌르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원래 저그전이 가장 좋은 거는 마린 찌르기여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론 나왔죠? 드론 나왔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쵸, 이렇게 찌르기. 선빵만 때리면 돼요. 나이스. 괜찮아, 이득 봤죠? 이 정도면 저글링도 잡고. 어? 빡쳤다. 아니네. 벙커 안 지어도 다 보고 있어서 안 짓는 거예요. 오, 드론 잔뜩. 지금 혹시 저글링 딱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안 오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고 엠베 하나 늘려주시고 스캔 하나만 달게요. 다 봤으니까. 저글링 나왔죠? 이러면 안 가면 돼요. 저그가 저글링 8마리가 거의 정석이거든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근데 막 10마리 넘게 뽑았다? 살짝 반올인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시면 되고, 이러면서 3barracks
Suppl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늘려주세요. 지금은 저 안 가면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격을 안 가면 돼요. 이렇게 살짝 입구를 좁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디가 아프세요?
앞마당 스캔 한번.
부속 건물 완성.
드론 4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pire 완성 전. 이거는 사업 찍고 터렛 지어도 될 것 같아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이구. 이러면 멀티가 절대 없거든요.
연구 완료.
상대 two hatchery라는 소리예요. 그 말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계속 뽑아주시고 3barracks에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업 찍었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약간 병 모아다가 터렛은 예쁘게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터렛 어떻게 짓지? 비켜봐요 형님. 비켜봐요.
터렛 어떻게 이렇게 지었냐? 터렛 일단 3개 지어주고 가스 살짝 빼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저글링이 좀 많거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래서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서 숨겨놨니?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일단 수비 한번 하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압박하면서 운영해볼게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터렛 그냥 지어주셔도 돼요. 지금 저글링 많이 뽑았기 때문에 터렛 2개까지 딱 지어주시고, 이제 command 쪽 본진 command 2개, barracks 쪽 2개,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앞마당 3개
Supply depot가
이러고, 오 mutal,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Overlord 잡을 수 있겠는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Overlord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 잡죠.
에너지가 supply depot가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부족합니다.
이러고 팩토리 늘려주시고,
호출하신 분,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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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 mutal 컨트롤 살아있어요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스캔.
제가 갑니다.
오, 컨트롤 좋아요 상대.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린 컨트롤 할 땐 마린 끝까지 봐야 돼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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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러고 돈 남으면 barracks 쭉 늘려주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오, 상대 컨트롤 잘해요
미네랄이 에너지가
말하세요.
지금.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mutal, 아, 컨트롤 아쉽네. 안돼! 이거 그냥 치고 나가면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mutal 지금 깊숙이 들어왔거든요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 터렛 없죠? 드론 나왔죠?
어디가 아프세요?
그냥 나가면 돼요. 이러면서 서플 계속 지어주시고, 멀티 체크 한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mutal 돌아와야 돼요 지금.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안 오면 그냥 가면 돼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본진 뭐 억가에 끝나지 않아도 되고, 팩토리 완성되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two starport 늘려주시고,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가스 팩토리 완성되면 가스 two starport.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이거는 끝낸다기보다는 여기서 시간을 번다는 개념으로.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마린 화면 끝까지 봐야 돼요. 마린 mutal 컨트롤 할 때는.
호출하신 분,
하고 마린이 한 부대 정도 나오면 추가 다 보낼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끝낸다기보다는
업그레이드 완료.
그쵸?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업됐죠? 방업 찍어주고, 그쵸? 추가타 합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 병력 이르면 경기 애매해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tim 쓰고 빨리 달려와야 돼요 지금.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tech tree 다 늘릴 거 늘렸고 turret도 최소화했고 지금 매우 괜찮죠 제가 지금 상황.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일꾼 왜 이렇게 안 나가니 자꾸 아까부터.
호출하신 분?
지금 스캔 찍을 거는 tech lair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ir죠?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지금 Hydra den도 없고 뭐야 Queen's Nest도 없죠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면 이 marine만 안 잃으면 돼요.
호출하신 분?
이 marine만 안 잃으면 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5barrack 유지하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업 됐죠 적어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 병력 유지하면서 압박을 계속하면 돼요. 아, 왜 자꾸 아까부터 일꾼 왜 안 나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뮤탈 못 오게 러쉬 가면 돼요. 이거는 뮤탈 많죠 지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터렛 하나 지어주고 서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 상대 컨트롤 좋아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게 손해인 듯 보이지만 손해는 맞는데 저거 tech 한 번 더 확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ir밖에 없죠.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vessel 기다리면 돼요.
호출하신 분?
Nice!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Irradiup은 vessel이 한 60, 70% 완성됐을 때 눌러주면 딱 75초에 irradi 쓸 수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 병력이 잃지만 않으면 돼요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이러고 70, 60 됐을 때 facility에서 irradium 눌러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쵸, 이득이죠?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계속 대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러면서 barracks 하나 더 늘려주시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이구, 이렇게 벌써 쌓였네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 지금 뮤컨 연습 중. Tech tree 아무것도 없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드론 차 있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단 대기. 이렇게 하고 오! 뮤탈 좋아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뮤컨이 뛰어난 친구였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Irradi 될 때까지 대기.
호출하신 분?
방일업도 되겠네요 곧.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고
어디가 아프세요?
medic이 9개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추가적인 멀티는 없는 것 같고.
어디가 아프세요?
Irradi 딱 됐죠. 봐봐요. 60, 70% 완성되니까 딱 75 되죠. GG.
어디가 아프세요?
GG. 상대가 tech 건물 없는 거 다 확인했고 lair인 거 확인해서 뮤타우리 있는 거 봤죠. 그리고 저는 뭐 barracks, facility, 업그레이드, 일꾼까지. 그리고 turret도 뭐 일꾼 피해도 받은 것도 없고 turret도 잘 깔았고. 초반부터 견제해서 쉽게 쉽게 갔네요.